샬롬 수이랑 친구들, 오늘은 벌써 대림절 25번째 날이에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 볼까요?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에스라 6장 9절에서 10절 말씀. 아멘! 이 말씀은 음식을 먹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생각하라는 내용이에요. 오늘은 본문 말씀에 나온 기름을 주제로 감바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도 활동 전 손 씻기송 함께 불러보며 요리 활동을 시작해 볼까요?
미끌미끌 손을 씻어요. 뽀득뽀득 손을 씻어요. 소중한 우리 몸 매일 씻지만 많은 일한 손은 자주 씻어요. 요리하기 전 손을 씻어요. 밥을 먹기 전에도 씻어요. 미끌미끌 손을 씻어요. 뽀득뽀득 깨끗하게.
참 잘했어요. 그럼 오늘 만들 요리의 재료도 소개해 줄게요. 자숙새우 한 줌, 브로콜리, 방울토마토, 파프리카, 편마늘, 소금, 후추, 키친타올, 올리브유 150ml, 도마, 플라스틱 칼, 숟가락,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그릇을 준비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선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그릇에 150ml의 올리브유를 넣어서 준비해요. 그 다음 자숙새우를 키친타올에 올려 덮은 후 꾹꾹 눌러서 물기를 빼주고 올리브유가 담긴 그릇에 넣어주기. 준비된 편마늘도 쏙쏙 같이 넣어주세요. 그 다음은 야채 손질이에요. 브로콜리와 방울토마토, 파프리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새우와 마늘과 함께 넣어주세요. 기호에 따라 좋아하는 야채를 더 넣어도 좋아요. 마지막으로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해준 다음 숟가락으로 잘 섞어주면 준비 끝! 이제 익혀주기만 하면 돼요. 전자레인지에 10분 돌려주세요. 짜잔! 오늘도 완성된 감바스를 찰칵찰칵 찍어 학습지에 붙여보아요. 그럼 오늘도 잊지 않고 식사기도송 함께 불러볼까요?
하나님이 주신 음식 너무너무 감사해요. 부모님이 해주신 음식도 너무너무 감사해요. 야미 야미 골고루 먹고 튼튼해질래요. 주신 음식 모두 감사하며 잘 먹겠습니다. 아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멘! 오늘도 빵을 곁들여 맛있게 먹으며 예수님을 기다려보아요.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